안녕하세요, 김지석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월간 태양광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는, 어, 건물 위에 이십 킬로와트 태양광, 그리고 논 위에 농지에 만든 구십구 킬로와트 태양광, 그리고 임야에 만든 구백구십오 킬로와트 태양광 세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십일월에 그 일조 조건을 보면, 예, 동지를 향해서 이제 거의 가고 있어서 해 떠 있는 시간도 많이 줄었고, 또 이제 해 떠고 지는 각도가 많이 낮아져서 좀 불리한 상황이고요. 예, 다만 날씨가 추워지면서 조금 그 모듈 효율은 또 약간 나아지는 효과가 있, 있습니다. 뭐 하지만 발전량이 확 줄어드는 시기예요. 각도가 굉장히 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예, 굉장히 불리한 각도로 햇빛을 받고 짧고, 예, 그래서 이 발전량이 훅 떨어지는 시기가 십일월입니다. 이십 킬로와트짜리 공주유선 태양광 발전량을 보면, 예, 지난달이 이천삼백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예, 천육백사십이니까, 예, 그야말로 이렇게 좀 훅 줄었고요. 발전 시간을 계산하면은 평균 이 점 칠삼 시간이 나옵니다. 예, 월 평균 발전량, 예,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를 보면, 예, 눈에 띄게 확 줄어들죠. 그래서 이제 십일월, 십이월, 일월 요게 세 달이 가장 발전량이 안 좋은 달인데, 이제 거기에 진입을 한 겁니다. 매출 면에서는 다만 이제 십일월 달에 매출이 일월 달보다는 나아요. 요즘 고유가 때문에 전기를 사가는 값이죠. SMP 올라서, 예, 지금 삼십 한 사만 원 정도가 됐고요. 어, 십일월까지의 누적 수익은 오백일만 원 정도입니다. 네, 이제 그 구십구 킬로와트 농지에 있는 수현 태양광 발전소 발전량을 보면, 예, 이렇게 일일 그 발전 데이터를 봐도 확실히 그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렇게 좀 눈에 띄게 하향세를 그리는 게 보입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뭐 흐린 날, 비 온 날 줄어든 것도 있고요. 근데 한 가지 저도 이번에 관찰한 특징이, 그래도 여름이나 뭐 봄에는 흐리고 비가 와도 햇빛이 그래도 좀 더 강해서 전기가 좀 나오는데, 십일월 달부터 <laughs> 들어가면 이제 날씨가 안 좋으면 정말 뭐 거의 바닥을 치는 수준이고요. 예, 칠 일이나 팔 일 보면은 뭐 굉장히 거의 공쳤다 싶을 정도로 형편없죠. 발전량은 십일월 달이 칠천칠백구십육 킬로와트아워를 만들었고요. 발전 시간으로 따지면 평균 이 점 육이 시간입니다. 상당히 저조하고요. 근데 뭐 올해 십일월만 그런 게 아니라, 예, 항상 십일월은 이 정도 수준입니다. 그 발전 시간 계산하는 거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는데, 이 발전 시간 계산하는 거를 좀 알아두면 좋은 게, 발전소의 그 효율을 보통 이런 식으로 평균 발전 시간으로 얘기하거든요. 삼 점 육 시간 정도가 보통 뭐 괜찮은 수준이고, 만약에 삼 점 오, 삼 점 사 그러면 좀 떨어지는 거고, 삼 점 칠, 팔 그러면은 상당히 좋은 거고, 저 남해안 어디 가면은 삼 점 구 시간, 사 점 영 시간짜리도 있다고 해요. 아마 뭐 그 정도까지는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수현 태양광 발전소 월간 그 발전량을 보면, 예, 십일월 달은 거의 그 일월 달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딱 떨어졌죠. 예, 시월 달하고 비교하면 훅 떨어졌고요. 항상 뭐 이 정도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건 뭐 특별한 건 없고, 매출을 보면은, 예, REC, SMP, 예, 에스엠피는 전기 판 거, 알이씨는 이제 보조금으로 주는 거 합쳐서 백사십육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근데 이제 보면은 일월 달 대비 십일월 달에 SMP 전기 판매 단가가 올라가서 발전량은 거의 비슷한데 수입은 일월 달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한 십만 원 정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해서 누적 매출이 이천백팔십만 원이에요. 작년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해서 이천백오십만 원이었거든요. 그것보다 올해 수입이 좀 늘어서 아마 십이월까지 가면 이천삼백 정도 될 거니까 작년보다 사실 발전량은 줄었는데 고유가 영향으로 에스엠피가 오르면서 지금까지 역대 최고 매출이 나올 예정입니다. 네, 이번에 이제 임야에 있는 대형 발전소 승현 태양광 발전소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대비 십일월 삼십일에 발전량이 많이 좀 줄어드는 게 딱 눈에 띄죠. 한 오천 킬로와트가 나오던 게 맑은 날 이제 십일월 삼십일에는 맑아도 한 사천이백 정도까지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 발전소가 이제 가장 북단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전량은 항상 공주에 있는 작은 발전소보다 효율이 좋아요. 그래서 이 점 구육 시간이 나왔습니다. 그 전체적인 그 월간 발전량 트렌드를 보면, 어, 근데 좀 이제 특이한 게 이제 올해 일월 달에 눈이 엄청나게 온 다음에 한파가 몰려와서 거의 뭐 한 일주일 이상 전기를 못 만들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월 달 발전량이 정말 정말 형편없거든요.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안 떨어지는데 십일월 달 보시면은 일월보다는 훨씬 나은데 역시나 그 시월 대비 정말 눈에 띄게 훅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음. 현재까지 매출은 이 발전소는 그 REC, SMP 합쳐서 고정가격 계약이 좀 잘 돼 있는 편이라서 백칠십팔 원에 계약했거든요. 그래서 일월 달에 거의 뭐, <laughs> 예, 죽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어, 십일월까지 해서 매출이 이억 삼천백구십팔만 원인가요? 십이월 달도 발전량이 아마 한 육만 오천에서는 칠만 정도 될 거라서, 어, 원래 목표가 이제 올해 매출이 이억 사천이었는데, 예, 그거는 달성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요즘 REC 현물가도 많이 움직이긴 하는데 저는 알이씨는 다 고정 계약을 했기 때문에 좀 눈여겨 안 보고 있는데 요즘 한 칠만 원까지 떨어졌다고 하죠. 근데 이제 SMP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눈여겨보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작은 발전소 두 개는 에스엠피는 변동으로 그냥 해서 그달그달 바뀌는 대로 받고, REC 이게 올라가면 저는 좀 수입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어, 역시 고유가 영향 등등 해서 작년에는 이천십칠 년에는 팔십일 점 일 원이었어요. SMP가 일 킬로와트아워에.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십일월 달에 백사 점 육 원이니까 작년보다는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거죠. 그래서 수입이 좀 도움이 되는 상황이고요. 예, 요거는 뭐 일단 올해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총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사 년 차를 넘어서 이제 오 년 차인 공주유산발전소는 총 매출이 삼십삼만 원이었고요. 발전량은 천육백이십 킬로와트아워, 그리고 SMP 단가가 올해는 요번 달에는 백사 점 사 원이었고, 어, 그래서 SMP 수입이 십육만 구천 원, 그다음에 뭐 REC 발급량은 굉장히 적고요. 이 점 사 정도, 가중치 일 점 오를 해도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제가 REC 단가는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죠. 육만 구천구백 원에 계약이 돼 있어서 REC 수입이 십칠만 원. 네, 수현발전소가 총 매출이 백사십육만 원, 발전량은 칠천칠백구십육, SMP 단가 똑같고요. 어, SMP 수입이 팔십일만 원, 그 다음에 REC 단가 계약도 육만 구천구백 원으로 돼 있고, REC 수입이 육십오만 원. 백칠십팔 원에 SMP, REC 합쳐서 고정계약이 돼 있는 승현태양광발전소는 총 매출이 천오백구십구만 원이고요. 발전량은 팔만 팔천팔백칠십삼 킬로와트아워, 어, SMP 수입이 칠백이십사만 원, REC 발급량이 구십 점 육, REC 단가가 칠만 삼천육백 원, 그래서 REC 수입이 육백육십칠만 원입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매달 얘기하는 거지만 태양광 발전소를 하고 있고 해야 되는 이유가, 그리고 보조금을 주면서 권장하는 이유가 전기를 만들지만 이산화탄소, 지구온난화를 심화시키는 이산화탄소 배출을 한다거나 우리 생활을 괴롭게 하는 미세먼지 배출을 한다거나 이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공주유산발전소, 수현발전소, 승영발전소 요 세 개가 발전량은 천육백이십, 칠천칠백구십육, 팔만 팔천팔백칠십삼 킬로와트를 만들었고요. 예, 미세먼지 배출량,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모두 다 제로입니다. 빵빵빵빵 빵빵. 그리고 이산화탄소 감축 효과, 태양광 전기를 만들수록 석탄 발전소 같은 걸 돌릴 이유가 점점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그 효과를 환산하면 육백팔십사 킬로그램, 삼천이백구십삼 킬로그램, 그리고 삼만 칠천오백사십 킬로그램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공해 배출 없이 이만큼 전기를 만들어서 올린 수입은 삼십삼만 구천 원, 백사십육만 원, 천오백구십구만 원 이렇게 됩니다.
네, 다음 달에는 이제 일 년 정산을 할 수 있는 단위라서 그때는 한번 일 년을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 요번에는 이게 이제 한 세 번째 월간 업데이트인데 좀 더 디테일한 걸 듣고 싶으신 분들은 시월달 업데이트 찾아 들어보시면은 어, 약간 빠진 설명 같은 걸 더 들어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